신앙 고백하면서 12월 23일 새벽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 304장 통합찬송가 404장입니다. 찬송 304장 통합찬송가 404장입니다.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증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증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신약 성경 요한일서 3장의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3장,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신약 성경 390페이지 요한일서 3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 390페이지 요한일서 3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주신 말씀 요한일서 3장 1절에서 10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우고 말씀과 기도로 금요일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성도의 신분과 장래의 소망, 그리고 성도로서 지켜야 할 성결한 삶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에서는 성도의 신분과 관련하여 성도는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과 보호 안에 있는 그의 자녀로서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존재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1절 말씀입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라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결과입니다. 그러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한 그 놀라운 사랑은 무엇입니까? 로마서 5장 8절에서 그 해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인간은 원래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의 원수가 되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존재였습니다. 인간 스스로는 이 멀어진 상태를 회복할 수 없었기에 하나님은 자기의 독생자 아들을 이 땅에 보내사 그 아들을 십자가의 화목제물이 되게 하심으로 인간과 화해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믿는 자들을 당신의 자녀로 삼아 주신 것입니다. 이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2절에서는 성도의 장래 소망과 관련하여 성도는 현재 불신자들과 동일하게 이 세상에서 살고 있지만 그들과 달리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그리스도와 동일하게 영광스럽게 될 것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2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사도 요한은 성도들의 신분을 이미와 아직이라는 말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성도는 이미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의인이지만 아직 완전한 의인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이미와 아직이라는 말은 신학적으로 매우 중요한 개념으로서 하나님 나라를 설명할 때 사용되는 용어들입니다. 즉 하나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이미 도래하였지만 동시에 재림하실 때 완성될 아직 완성되지 않는 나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때에는 성도들의 상태가 그리스도와 동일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3절에서는 그러므로 성도는 현재의 삶에서 주님을 본받아 성결한 삶을 살아야 됨에 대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5절을 보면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고 하였습니다. 로마서 3장 23절 말씀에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고 하나님의 심판에 처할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원하셨는데 그 방법은 죄가 없으신 예수님으로 하여금 우리의 죄를 대신 감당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속하기 위한 희생제물로 자신을 드려서 완전하고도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다 인정함을 받게 된 것입니다. 6절 이하의 말씀에서는 이러한 은혜를 입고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된 성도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6절 말씀입니다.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범죄하다 해당하는 헬라어는 하마르네타이입니다. 이것은 현재형으로 헬라의 특성상 상습적으로 같은 죄를 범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본문 말씀에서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는 범죄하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 것을 하지 않는 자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성도들은 죄를 짓는 것에 대하여 경각심을 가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시기 때문입니다.
7절을 보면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곧 성도들은 세상 사람들의 유혹에 넘어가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의 배후에서 움직이는 영은 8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마귀의 영이므로 그들로부터 미혹을 받는 것은 마귀의 미혹을 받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이와 더불어 성도는 의를 행하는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미혹에 넘어가지 않는 것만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의를 행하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9절을 보면 우리가 죄를 짓지 말아야 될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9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여기서 말한 하나님의 씨는 우리 가운데 거하여 우리에게 생명과 힘을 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킵니다. 또한 그것은 하나님께서 믿는 자에게 주시는 성령을 동시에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가리켜 사도 요한은 성도 안에 하나님의 씨가 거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씨앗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판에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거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마음에 뿌려진 이 씨앗들을 소중하게 다룸으로써 그 씨앗이 자라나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10절을 보면 하나님의 자녀와 마귀의 자녀를 구분하는 기준이 나와 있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자녀와 마귀의 자녀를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 구분의 근거는 의를 행하는지의 여부와 형제를 사랑하는지의 여부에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사도 요한은 행위만을 하나님의 자녀와 마귀의 자녀를 구분하는 기준점으로 삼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행위에 있어서도 마귀의 자녀들과 뚜렷이 구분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우리에게 심겨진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함으로 온갖 죄의 유혹들을 물리치며 형제 사랑과 의를 실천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답게 구별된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세상 가운데 나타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의 화목제물로 내어주시는 사랑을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 놀라우신 사랑으로 거듭난 우리들은 이제 모든 죄의 유혹들을 물리치며 형제의 사랑과 의를 실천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심겨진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함으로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거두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함께 주시어서 하나님께서 친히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창현 100주년을 향해 달려가는 우리 모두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계획과 우리의 준비 가운데 함께해 주시어서 온 교우들의 마음이 하나 되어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들을 이루어가는 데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음 100년을 준비해 갈 수 있는 우리 창현 가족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우리의 모든 형편과 사정을 아시는 주님, 주님을 의지하며 구하며 달려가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하여 주시고 그때까지 낙심하지 않고 기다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마음 가운데 영접하며 그 말씀 따라 살아가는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우리에게 복된 하루를 허락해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계속해서 맹추위가 계속되는데 아버지 하나님 건강으로 말미암아 어려움 당하는 자녀들 없도록, 주의 백성들 없도록 그래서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며 동행하시며 인도하시는 놀라운 교통의 역사가 오늘 주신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겠노라고 결단하며 세상 가운데 나아가는 사랑 주의 백성들과 그의 가정과 산업의 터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기도하실 때 오늘 주신 말씀을 위해서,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창현재단을 위해서, 또 창현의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